이번 시간은 기본 활동 마지막 시간인데요. 마이크로비트 보드의 걸음수를 표현하는 방법과 그리고 소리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리 내는 방법은 앞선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기본 툴박스에 음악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음악이라고 하는 툴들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서서 설명드린 무한반복에서 아니면 이라고 하는 부분에 LED를 일단은 삭제를 하시고요.
네.
음이 소리가 나게 하는 이런 과정으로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삭제하는 방법은 오른 클릭하시면 블록 삭제라는 걸 클릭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툴박스의 음악 여기를 가시면은요, 음정이라고 하는 툴이 하나 일단 끌어다 놓을게요. 요거를 이제 출력 밑에다가 갖다 놓습니다.
네, 벌써 소리가 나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죠. 이게 한 박자씩 한 박자씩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를 그냥 간단하게 도레미 소, 도레미 스텝, 도레미 스텝 이렇게 무한 반복하게 그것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에서 다시 도를 했으니까 이제 레를 해야 되겠죠?
네.
레는 도음에서 도, 레 선택하시면
네, 밑에 한글로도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음악에서 하나를 더 가져다가 선택을 하실 때 도를 누르시면 이제 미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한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수출력을 하고 도레미 수출력 도레미 이렇게가 되는 거죠.
네. 네, 이번엔 미. 네. 네.
한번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항상 업로드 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다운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운로드가 바로 완료된 것을 이 소리를 통해서 아실 수 있으시겠죠?
네. 네. 그러면 이 소리를 멈추려고 하면 A 버튼을 누르고 그러면은 러닝이 시작된 거니까 소리가 나는 데서는 그 부분은 흘러가질 않겠죠.
네. 네. 시작된 거죠? 네.
A 버튼을 누르고 장박동이,
네, 앞에서 표현했던 이제 하트가 커졌다 작아졌다가 그대로 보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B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해서 몇 번 걸은 다음에
네,
B 버튼을 누르면,
숫자와 함께 도레미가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 버튼을 누르면 이제 난 러닝을 시작했다, 걷기를 시작했다, 몇 번씩 이제 걷게 되면, 네, 그 다음에 난 걷기 다 멈췄어.
네, 저희가 지금 동작을 한 것처럼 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네, 숫자와 함께 한 번 걸었다고 나오네요. 숫자와 함께.
11걸음
네, 걸음을 이제 시작한 버튼을 A 버튼을 누르면 저희가 했던 이제 하트가 깜빡깜빡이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걸음을 시작했고요.
커졌다 작아졌다. 걸음을 종료했다고 이제 B 버튼을 누르면 걸음수 6번 네, 걸었다와 함께 도레미가 들리고 있습니다.
6걸음. 그렇죠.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소리까지 같이 이용을 해서 기본적으로 어떻게 마이크로비트에서 걸음수와 이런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지 기본적인 과정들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이것으로 기본 활동 마무리하겠습니다.